지금 협회랑 이렇게 온, 오랜 동안 유지, 인연을 유지를 하면서 이 경매에
음.
예.
대한 열정이 안 식으세요.
본인, 본인만의 비법이
저는 예.
비법이 있어요?
있어요?
협회랑 유지하고.
아, 비법이요?
네.
네. 열정도 안 식고.
어,
음.
좀, 좀 항상 좀 그런 제 스스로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항상 뭐 이렇게 낙찰받고 이러면 나중에 가서는 아, 더 좋은 거 받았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좀 있어요.
음, 음.
아쉬움, 아쉬움,
아, 더 좋은 거.
아,
아쉬움.
아,
<laughs> 그게 그게 그 모르겠어요. 그 순간 최선을 다 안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
아,
어,
음,
그러니까 방송도 지금 계속 해주시면서 이제 협회 어떤 분을 뭐 받았다고 이런 얘기 계속 들리잖아요.
음.
네.
네.
그렇죠.
그러면서 약간 내 것도 비교하게 되고 이런 게 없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그렇죠.
음,
아.
그래서 아, 난 진짜 더 좋은 거 받아야겠다, 더 좋은 거 받았다 이런 마음이 계속 있기는 있더라고요.
음, 음.
아, 그 소식을 들을 때마다 희룡님도 또 물건 욕심이 더 나고 더
예, 예, 예.
자극이 되는구나.
좋은 거 받고 싶고 이런 마음이 들어서
그렇죠.
그렇죠. 예, 그런 마음이 계속 들더라고요, 저도.
아, 이 열정이 유지되는구나.
예, 예.
승부욕이 있으시네요.
그게, 그게 열정인지 모르겠는데 돈을 더 벌고 싶고 막 조금
어.
음.
아,
들여서 많이 돈 벌고 싶고 막 이런 마음 있잖아요.
아.
욕심, 욕심이네.
어.
아니지, 승부욕.
욕심, 욕,
원래 돈 욕심이
욕심인가요, 그게? <laughs>
그렇게 욕심이 있어야지, 그러니까 뭐랄까, 나- 남들 거가 더, 아, 더, 더 좋은 게 있었네, 이런
많아야 돼. 나도 그렇고. 어.
음.
생각하면서,
예, 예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예.
그런 마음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예.
음,
아, 우리 희룡님의 그 비결은 이렇게
그러면, 네. 음, 음, 음,
예.
오랫동안 열정을 유지하는 비결은 욕심이라고 표현하기에는 그렇고 열정인데
음. 네.
예.
아, 승부욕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승부요.
음.
네.
아, 근데 저는
어, 예.
음,
약간 그래도 좀 사실 좀 특별한 캐릭터 같아요.
음.
음.
왜냐면 정말 정말 그 아니요, 그
<laughs> 또, 또 재밌는 관전 나옵니다.
네.
예.
이사님이
어, 이사님.
예, 예.
한편으로는 막 아까 아 오늘 희룡 씨한테 전화해보자 뭐 이런 얘기 회의해보면서
음.
음.
희룡 씨는 약간 가족 같다 이렇게까지도 말씀하셨거든요.
아, 네, 네.
음.
예, 그렇, 그렇기 때문에 어, 희룡님도 뭔가 특별함이 분명히 저한테 좀 있거든요. 그냥 뭐 오래된 그,
어떤 거?
아,
예, 오래된 뭐 다른 이제 그 회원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뭔가 더 좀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시는 거랑 또 뭐 이렇게 막
음, 음, 음.
음.
타이어도 바꿔주시고 이런 이런 모습이라든가 확실히 특별한
아, 그래.
타이어.
모습이에요. 저 같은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제 협회 안에 들어와서 봐서도
어, 맞아요.
음,
이분은 예 그래서
예, 예.
크면 크고 작으면 작을 수 있는데
뭔가 예
예, 예.
협회랑 이렇게 인간적인 인연의 끈을 계속
네. 음, 네.
음.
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게 가족적인 그 배려나 그런 것 같네요.
음. 그래서 뭐 분명히 어떠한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.
정말.
그러니까 그, 그것도 이제 말씀을 드리면
아니 예. 아 뭔가
음.
제가 이렇게 어, 뭔가 이게 많이 바- 진짜 많이 바뀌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, 스스로가.
나오네 나오네. 스스로가요?
아.
아.
아,
근데 이제 그게 다른 분을 만났으면 안 그랬을 것 같은 거예요.
음. 아, 어,
음.
음,
그쵸, 그쵸, 그쵸.
어떤 제가 교육, 교육을 다른 분한테 뭐 경매 교육을 받았거나
아, 네네.
음.
음,
이랬으면은 이렇게까지는 안 바뀌었을 텐데
음.
음.
이제 그런 감사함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.
음.
예.
협회장님을 만나고 협회를 만나서 희룡님이 성격이 굉장히 많이 바뀌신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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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밝게?
그러니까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이제 어떤 고정된 어떤 틀에 박힌 생각, 이제 뭐
생각이. 음,
음.
A, 뭐 엘 더하기 일은 이다, 뭐 이런 생각이 항상 있었는데
음,
음,
하다 보니까 어, 내가 움- 이렇게 움직이면 또 상황이 이렇게 바뀔 수도 있고 이런 게 많이 그런 생각을 많이 한 거, 하는 것
음,
음,
같아요. 지금 보면.
음.
음,
사고가 굉장히 유연해진 거네요.
그래서 세상이 예, 유연해진 것도 있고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많이 결과가 달라진다 이런 게 확실히
음,
음,
몸에 이제 뱄다고 해야 되나?
네.
어, 인과의
어,
예.
법칙이네.
그 게다가 이제 좀 스스로도 바꾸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.
음,
그쵸.
그렇지, 그런 게 있지.
그런 마음도 있으니까 이렇게 바뀌었겠죠.
예, 자, 이게 자, 어, 아,
예. 근데 그게 어떤 이렇게 딱 싹을
예,
음, 음.
틔워줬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게
음,
음,
협회장님 교육 많이 듣고,
근데 협회장님은 바꿔, 바꾸려고
음,
예, 예.
하시고, <laughs> 바꿔주려고 하시고, 적극적으로, 예,
그렇죠.
음.
협회장님은.
더
음,
그쵸?
많이, 더 많이 개선을 요구하시는데
<laughs> 예, 예.
네.
많이 못 따라가죠, 제가. 예.
음.
음, 그럼, 음, 네, 네,
그래도 충장과장님처럼 이 희룡님은 협회장님이 어떻게 어떻게 제시를 하시면 노력을 하고 거기에 반응을 하면서 계속 계속 고치려고 하시니까
네, 그렇죠.
음,
협회장님도 계속 얘기를 해주실 수 있고
음.
음,
예, 예.
그래서 인연의 끈이랑 경매 열정도 계속 유지가 되고.
음.
예.
근데 이제 그렇게 하는 와중에서도 지금 희룡님 같은 경우는 거의 육, 오 년 동안 경매 투자했잖아요.
예.
그쵸.
예, 예, 예.
그러면은 하면서 그래도 좀 어려웠던, 좀, 아, 이거는 진짜, 어,
음.
경매하는데 너무너무 어려웠다.
어, 내가 여기 이거는 이거 이거는 진짜 내가 내 인- 경매 인생에는 기억에 남을 것 같다.
제일 어려웠다. 음.
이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을까요?
난감한, 제 막막할 때.
어, 정말 좀 막막할 때.
어, 어, 난감하고 이런 거는 첫 물건 할 때
네.
음.
첫 물건 그게 뭐였죠?
그게 이제 제가 처음에 입찰할 때 두 개를 입찰했었거든요.
네.
음.
음,
파주에 있는 그 집합상가 중에 한 호실하고
음.
음.
그 다음에 연희동에 서울의 그 연희동 신촌 연희동
음.
네.
연세대 바로 앞에 있는 지하빌라가 나온 게 있었는데
네.
어.
음,
그 두 개를 이제 같이 입찰하려고 같이 조사를 해서 같이 보내드렸었어요.
네.
네.
근데 리포트를 이제 막 주고받고 했었는데
아.
음.
그 같이 하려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.
음.
네.
근데 그런 와중에 상가, 상가에 좀 많이 힘을 실었었는데 그 당시에
음.
음.
조사하다가 뭐 이 물건은 많이 받으면 백이십만 원, 뭐, 아, 많이 받으면 백오십만 원, 적게 받으면 백이십만 원이에요.
네.
이렇게 부동산 이렇게, 예, 예.
월세 수입이? 어.
답을 한 게 있었거든요.
네.
네네.
근데 거기까지 가기가 정말 힘들었어요. 그,
음.
음.
그렇게 답을 얻기가. 근데
네.
음.
그렇게 해서 딱 레포트를 드렸는데 백이십, 백오십이면 언제는 백이십이고 언제는 백오십이에요.
음.
이렇게 물어봤어야지
<laughs>
네.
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.
아.
음.
그렇죠.
<laughs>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은 그게 좀 원래, 원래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.
음. 당연한데.
예.
네네.
근데 그때는 너무 힘든 거예요, 그게.
음.
아, 제,
아.
어, 내가 많이 한다고,
제가 좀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많이 한다고 진짜 이 이상은 없다고 생각했는데
음.
아.
리포트를 보내, 보내드리면 뭐 구멍이 숭숭 뚫려 있는 거예요.
음.
음.
그러니까 그때 약간 몸살기가 오더라고요, 진짜로.
아, 몸살, 몸살기가?
어,
음,
약간의 너무 막 지치고 그런 느낌이 확 오더라고요.
아,
이게
네.
음,
전화만 해서 이렇게 힘들구나, 이게.
아,
전화만 하는데도.
음, 어,
그러네.
음.
그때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, 그때.
음, 그때 막,
음. 빌라는요?
빌라는 뭐, 그 이후로는 뭐 힘든 건 없는 것 같은데요.
음.
아, 그러면은 그
<laughs>
아,
음,
지금 첫, 첫 건 그 낙찰 하기에 앞서서 조사할 때
예,
조사할 때가 가장
그때가
예, 예.
힘들었구나.
가장 좀 난감하고 힘들었다. 답, 예.
근데 뭐, 네, 다들 그때면, 맞아.
그때가 예.
다들 힘들지. 나도 그랬고.
첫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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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화, 그러니까, 그치.
경험. 첫 경험이.
전화기, 전화기
음.
<laughs>
들고 막 시세 조사할 때
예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괜히 좀 전화기 힘들고 경매다 할, 이렇게 얘기하다가 걸리면 어쩌지?
음.
이러고.
음, 그런 마음도 있고요.
그러면, 그러면
예, 예.
음.
희룡님이 그때 당시에는 조금 지금보다 덜 적극적이고 내성적이셨구나.
그러니까 그렇게 사고 자체가 좀 달라야 되는데,
아,
음.
이게 왜 이런 거지? 막 이런, 이런 의문들 있잖아요. 왜 이럴 때는 이렇게 해야 되지?
음,
뭐 이런 거 자기, 자기가 생각해서 좀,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계속 그걸 해야 되고 이런 상황이잖아요.
음,
그런 게.
음,
음.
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거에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아,
음,
그러면서 오 년, 육 년 정도 경매를 하면서 그 첫 번째 물건이 가장 힘들었다 이런 기억으로 남아 계신 거군요.
예, 예, 예. 그
어,
어, 네.
당시가 제일 힘들어요. 그 다음부터는 뭐 수리도 많이 하고,
음,
어.
뭐 아까 지하 빌라 얘기도 나왔는데,
음, 네네네.
네.
그거 되게 궁금해요, 그거.
그럴 때는 오히려 뭐, 뭐 힘들다 이런 느낌은 없었거든요.
어.